자, 더즈모드 구 점 영 패치노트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켓 cubing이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normal 등급의 아이템만 소켓 cubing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superior 아이템이나 low quality 아이템도 소켓 cubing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 jewel cubing이 추가되었습니다. magic jewel 다섯 개는 rare jewel로 cubing이 됩니다. 다음으로 rare jewel 다섯 개와 magic amulet을 넣고 cubing을 하면 이렇게 Rainbow Facet jewel이 나오고요. Rare jewel 다섯 개와 magic ring을 넣고 cubing을 하면 아리앗의 정신 jewel이 나옵니다. 다음으로 아이템 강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강화 가능한 아이템은 무기 계열, 투구 계열, 갑옷 계열, amulet, 링, 그리고 방패까지입니다. 강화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냥에서 떨어지는 이 릴리트의 흔적이라는 아이템을 무기와 함께 큐브에 놓고 돌리시면 이렇게 랜덤 cubing이 가능합니다. 옵션은 총 열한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세 개는 꽝이고 여덟 개는 유효 옵션입니다. 그리고 강화 가능한 아이템은 매직 아이템부터 unique 아이템까지 일반 아이템을 제외한 모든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난이도 강화 소식입니다. Nightmare 난이도와 Hell 난이도의 몬스터 스킬이 강해졌습니다. 일반 공격처럼 보이는 스킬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소서리스의 패케 프레임 buff입니다. 소서리스의 스킬 중 Lightning과 Chain Lightning만 패케 요구 수치가 조금 더 높았는데 이 패케 요구 수치를 다른 마법과 동일하게 수정했습니다. 다음은 어쌔신의 buff입니다. 각 스킬별로 buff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Blade Sentinel입니다. 기본 유지 시간이 아홉 배 증가했고 최대 유지 발사체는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은 삭제되었고 무기 데미지의 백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기존에는 Blade Sentinel이 한 번 때리고 그 다음 타격까지 대기 시간이 있었는데 이제는 연속된 데미지를 제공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연속으로 데미지가 들어가죠. 다음은 Blade Fury입니다. 표창의 연사 속도가 이 점 오 배 빨라졌고 무기 데미지의 칠십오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투사체의 판정이 화살과 동일하기 때문에 각종 공격 시, 타격 시 옵션이 발동됩니다. 다음은 Blade Shield의 변화입니다. Blade Shield는 이제 Blade Wave가 되었습니다. 전방을 향해 다수의 표창을 던지고 투사체의 개수는 스킬 레벨에 비례해서 증가합니다. 백 퍼센트 관통 효과에 백 퍼센트 knockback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무기 데미지의 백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Blade Fury와 마찬가지로 공격 시, 타격 시 옵션은 모두 발동합니다.
다음은 Wake of Fire입니다. 이제 Wake of Fire의 불길이 적을 knockback시킵니다. 다음은 Wake of Inferno입니다. 데미지는 기존 데미지의 네 배인데 그 중에 절반은 물리 데미지로 들어갑니다. 최대 유지할 수 있는 trap의 개수는 열 개입니다. 스킬이 가지고 있는 약점을 전부 개선하여 hell 난이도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스킬로 개편하였습니다. 자, 보시면 충분히 강하죠. Fallen 정도는 쉽게 잡아줍니다. 다음은 킥 계열 스킬들의 buff입니다. Charge up 스킬 계열에는 각각의 투사체를 설정해줬습니다. 몇몇 투사체는 finishing move를 통해서 발동할 수 있고, 대표적인 투사체로는 여기 Fist of Fire에 Fireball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투사체는 적에게 명중했을 때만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Shadow Discipline 계열들의 스킬도 조금씩 buff가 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Burst of Speed는 기본 이동 속도가 증가하였고, Claw Mastery는 명중률과 데미지 그리고 critical 확률이 buff되었습니다. Weapon Block 같은 경우에는 기본 막기 확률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최대 막기 확률은 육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buff되었습니다. Cloak of Shadow는 레벨당 지속시간 증가를 삭제하고 기본 스킬 범위는 확연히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은 unique jewel 추가입니다. 암살자의 발걸음이라는 이름으로 unique jewel을 추가했습니다. 반격시 옵션과 이동속도 옵션 그리고 레지 깎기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Cubing은 Rainbow Facet Jewel 세 개와 최상급 에메랄드를 넣고 돌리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구 점 영 패치 note고요. 다음은 제가 방송에서 직접 어쌔신을 키워가면서 밸런스 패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Come out, he's choking now. Everybody's choking now. The clock's run out. Time's up, over. Plow. Snap back to reality. Oh, there goes gravity. Oh, there goes gravity. Choke. He's so mad, but he won't give up. That is, he know he won't have it. He knows his whole back to these ropes. It don't matter. He's dope. He knows that, but he's broke. He's so stacked that he knows when he goes back to this mobile home. That's when it's back to the lab again, yo. This old rhapsody better go capture this moment.